지금 여섯 시 삼 분. 다들 아직 시차 적응이 안 되기 때문에
인자 좀 됐어. 오늘도 또 차에서 잠자겠네.
아침에 까를교를 한번 보고,
아,
하늘교.
어, 응.
카를 대제가 유명하다 같더만. 거기가 카를 대제 상이 있지.
카를교를 보고 우체국을 갔다가 숙소로 돌아와야지.
아들 차 아니구나.
아들차 맞아.
이거 아들 차 아니잖아. 기냐?
아들차 맞아.
아, 기냐?
원래 강 건너다가 하려고 했는데 마침 가는 길에 여기가 비어 있어가지고 새벽에. 주말에는 주차가 무료야.
아, 또 주말에는?
주말에는 무료인데 어쨌든 평일에 있었으니까 평일 값은 냈지.
여기다 계산하나?
여기에 계산 처음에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플로. 정말 이게 자유여행이야.
여유로움이 너무 좋아.
오늘도 어쨌든 아침에 다 일어나는 거 알았어. 누워있어 뭐하겠어.
어디나 술 마시면 술병을 깨고 저녁 그렇게 시끄럽더니 다 어디 들어가서 터지고 자고 있구나.
그러면은
여고 온 게 또 생각나네. 영상 때문에.
엄마가 저버려놓고 둘 다.
보도 못한 것을.
한복을 본다고 저쪽으로 하다가 그 밑에를 못 보고 찌르기 날려가. 부자연스럽게 아주 완전히 또
자세 다시 나 못 봤는데 나도 좀 보여줘.
완전 엉망진창이었어 진짜. 안 다치게 다행이지. 여기 바로 다녔는데.
그러지, 다 도는데.
새벽 여섯 시 십 분에 나와서 사람 없을 때
누가 제대로 이거 보이네.
그러고 조금 있으면 지금 고장나서 줄로 매달아 놓은 것 같아. 어저께부터 느꼈는데 칼을 써줬냐 그렇게 칼을이라고. <laughs> 나 말고 동지들이 많아.
자세히 하나씩 봐. 사진 찍어 서, 아, 서 있는 거야?
이거 하나 진짜.
하나, 둘, 셋.
아니.
네.
사람을 그렇게 악마화할 수 있는지 너무 신기해.
근데 마찬가지 않을까? 종교나 정치나 본인들이 말하는 명분으로 다 죽이는 건. 다시 좋아질 것 같은데? 이쪽은 아주 질리게 보내. 응.
이렇게 몇 번 오냐? 세 번.
어.
아, 프라 했는데 꿈을 이루어져 버렸.
얼마나 좋아?
그렇게 딸 덕분에 아들 덕분에
어땠어? 엄마 프라하 여행 어땠어?
프라 자유로움 여유가 이렇게 자유여행이라 여유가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
어, 어, 응,
그러고 행복한 것 같아. 웃기지는 막 듣기만 하고 막 바쁘잖아.
어. 그치. 계속 사진 찍고 막 그런 것 때문에.
어, 근데 여유로움이 진짜 너무
응. 이래서 자유여행 가는구나 했어.
그렇게.
하나, 둘, 셋. 하나,
여 왜 나만 보인대?
누가 봐도 난 지금 코리아 대표팀이지. 그치, 옷이. <laughs> 원래 달리기 할 때 입으려고 가져온 건데. 아빠는 어땠어, 프라하? 여행하는 거 지금까지 어때?
소감 얘기하라고.
얘기할 게 없어.
아, 뭐야.
왜 없어?
빵 먹고 싶어.
빵?
아, 진짜.
저거 시장 가서 먹어, 아빠. 아니, 그게 소감이야? 빵 먹고 싶어가?
<laughs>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아, 해봐.
좋지.
음.
좋지. 한마디로 좋지요.
꿈같이 꿈.
왜 유럽 온 게? 아니면은 자유여행 온 게?
응. 유럽 온 게 니네들이 대화가 되고 준비가 되니까 가는 거지.
그러니까
상상도 못하지.
언어가 되는 건 중요하다.
어,
그래서 나는 별로 걱정이 없거든, 여행할 때.
그렇지. 그 주변도 편해지잖아. 어저께 그 친구도 봐봐. 혼자 그 여유 있게 가서 또 만날 수도 있고.
그렇게.
프라하를 며칠 있는 사람들은 밖을 나갔다 오지.
응.
여기다가 이제 짐을 두고 거기까지 가면 또 짐을 가져와야 되니까 근교를 갔다 오지.
아, 여행은 그 짐이 많은 것이 그것이
어.
그렇게.
좀 물레방아인가 보다.
응.
어, 기다.
응.
올리방.
하네.
그런가 봐. 오늘 하루 하고 내일 바로 짤츠부르크 가야 돼.
아, 오늘 한우? 아, 짤집으로
어.
오스트리아.
음.
그렇고.
오늘은 이제 가가지고 밤에 유람선만 타고 언니 이제 데리고 내일 여섯 시간 운전해야 돼.
응. 짤집까지 가려면?
응. 그래서
아들 아니면 그렇게 하겠냐.
그러니까 렌트를 한 거지. 아니었으면 원래는 이제 막 기차 타고 뭐 타고 막 그래야 되는데 태중이 운전을 지금 하고 다니니까 시간이 엄청 세이브 되는 거지.
음, 어, 시간을, 어, 진짜
짐도 그렇고. 물론 주차하는 게 힘들지.
차, 차도 그,
여유로우면 진짜 여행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
그치.
우리는 진짜 솔직히 여유로움은 없었어도 여행을 많이 다녀본 것 같다. 덕분에, 덕분에.
능력에 비해 여행을 많이 갔지, 솔직히.
아, 그랑께.
해외도 그렇고 가족여행 못 가는 데도 많은데. 아, 너무 귀엽다, 엄마 강아지. 안 추워?
안 추워.
다행이네. 아빠! 좀 기다려봐. 약속 있을까?
하나 봐.
야, 이거 타고 관광도 하네.
원래 물 있으면 다 관광을 해.
아, <laughs>
응. 여섯 시 사십오 분. 엽서를 붙여야 되기 때문에 붙이고 가야지.
네가 니한테 붙이냐?
어, 난 여행 갈 때마다 편지를 쓰기 때문에 난 은혜가 사줘줬어, 그 우표를. 부탁했어.
디엠지 거기 가서 찍은 거지. 저번 주에 도착했더라.
작년 아니야.
그런 게 <laughs> 놀랐다.
잊어볼만 하면.
응. 아, 사람들이 많이 뛰어다니구만. 어, 부럽다. 엄마가 찍고 싶은 대로 찍어봐. 어제는 이렇게 여기에 다 사람들이 차 있어.
이 거리 진짜 이쁘다.
예쁘다.
없어,
사진을 찍어달라고 했는데 엄마가 파노라마도 엄마 진창으로 찍어가지고 내 사진 건진 거 없고.
연예인들이 다 갖고 다니는. 근데 이렇게 그 작은 데서 어떻게 화면이 다 이렇게, 아, 이게 돋보기냐?
연예인들은 지들이 산 거 아니잖아. 어? <laughs> 렌즈인데? 사람들이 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근데 이게,
여기 오른쪽이 원래 하멜시장이라고 유명한 시장인데 엄청 조금 이게 다야.
어.
시장 다야.
그래서 어제도 봤는데 뭐 없더라고.
아, 근데 어제 여기까지 일어났구나.
어.
우리는 하다가 그냥 큰 도로가로 가버려갖고. 셋이 그것만 보고.
천문시계탑.
시계도 없고, 사람들이.
글을 모르니까 그림으로 나타낸 거지.
응.
어, 저거도 예쁘다. 앞에.
음.
찍었다 숙소로 돌아오는 길이 거기가 좀 예쁘다고 하더라고. 지금 뭐 충분히 예쁘지만. 어제 여기서 먹었어. 굴뚝빵. 근데 그냥 그랬어, 솔직히. 한 번쯤 먹어봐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이제 관광지 느낌으로.
어.
아니, 물어볼까? 먹고 싶어?
아니.
아니, 추워.
춥다고?
아니, 아이스크림 먹으면 춥지. 왼쪽에 왼쪽.
왼쪽 우체국에 이제 편지를 붙이러 갑시다. 체코에 엽서 넣으러 왔습니다.
아, 너무 좋다.
어.
그럼 이 사람 어디로 갈까? 야,
비 피해서 다리 밑으로 가겠지. <laughs> 하늘이 너무 예쁘다.
진짜 이쁘다.
응.
어.
어제는 여기가 노숙자가 있었는데 오늘은 비가 온 뒤끝이라 없고 놀이터인가 봐 여기는. 어? 엄마 나 놀이터에서 노는 거 찍어주면 안 돼?
애기 때 안 찍어줬더니
완전 넓어. 어렸을 때 당시 데리고 가봤어야지.
아, 이건 여기로 올라오는 거구나.
글로 올라가야 되네.
어.
이건 뭔데?
모래에 이렇게 담아가지고 던지는 거네.
어,
아, 그게 아니라 모래를 담아서 저 위에서 밑으로 내리네.
그니까, 어.
글로 올라가서 매달려서 이렇게 움직이는 것 같아.
근데 이거는 애기들이 하겠다.
네가 애기다, 네가.
원래 놀이터 오면 다 놀아줘야 돼. 얘는 너무 더러울 것 같아.
발로 올라가, 발로.
떨어지면 어떡하지?
그것도 찍지.
아, 무서워. 오, 빨라. 내가 나이 먹어서 그런가 봐. 무게 때문에 엄청 빨라.
그러지. 지하철인가 보네.
어, 어. 아침부터 하는 카페가 많지는 않아서 호주는 진짜 빨리 하거든, 카페를.
어.
곧 빨리 닫아. 세 시, 네 시 닫아.
음, 완전 이쁘다.
음.
입체인데 이렇게 약간 굴곡져 보이는 건물 하나 있어. 이렇게 안 봤을 거 아니야.
이쪽으로는 안 갔으니까. <laughs> 아, 선글라스 또. 바보 같은 나.
내가 빌려줬구나.
우리 잼은 상관없어.
아니, 아니, 괜찮아.
나는 아무것도 안 것 같아.
그럼 엄마는?
엄마가 안 돼, 그냥.
그렇게 내가 할게.
아니 그럼 의자 다 접어줄라 할까? 둘 셋 다 너무 누워있어 뒤에서.
저, 어머!
일본어
가서 같이 일행으로 해도 모를 것 같은데?
어, 어, 일행이잖아. 어, 뭔 것 같은데?
<laughs> 너도 같이 생각했지?
패키지고, 패키지, 패키지, 한국 패키지.
어, 엄, 엄마 아빠 아니 엄마 아빠 그러니까
그러니까 거기 있어도 나 아까 엄마 친구들인 줄 알았네.
어, 위화감이 전혀 없어.
<laughs> 전혀 몰랐.
그러면 돼.
지금?
그러면 돼. 처음에 나 왔을 때 내가 이러고 서 있었거든?
어. 어.
애들이 멈추고 쌍나이트를 한번 빡 켜.
어.
그리고 이래.
가라고.
어. 그러면 가면서 이거 한번 해주잖아? 그럼 같이 이거 해줘.
아, 찌그러진 건물 얘기하는
음, 맞아. 입체, 어, 정면에서 봤을 땐가 왼쪽에서 봤을 땐가.
여기 되게 해맑게 보인다. 저 사람들. 웃는 거 다 똑같아. 지나가는데 아침에 누가 애들이 한 이십 대? 애들 세 명이서 나한테 니하오 하는 거야.
어.
그래서 내가 I'm Korea 라고 <laughs> 뭐 파는 걸까?
잼 같은 거 팔지.
어. 토스트. 토스트 유명한 거야. 저거 엄청 서 있네?
줄 많이 서 있다.
그니까. 아, 커피다. 엄마는 커피. 아까 토스트가 제일 유명한가 봐. 여기도 서 있네. 빵이다.
또
과일이 안 보이네. 어, 빵 맛있겠다.
뭐가?
여기 빵. 엄청 맛있어 보인다, 빵.
나는 대체적으로 밖에 있는 거 별로 안 좋아.
그럼 어떤 빵을 좋아해? 보리빵?
매장에서 파는 거.
아. 빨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그 물물 교환이라고 들어가갖고 물고기 한 마리 잡아갖고 바꿔야 돼.
<laughs> 아니면 비둘기 잡은 거.
어, 어.
<laughs> 봤지? 어떤 종류 있는지?
천동을, 천동을.
애들은 참 비둘기를 좋아하는구나.
애들 왜 이렇게 크냐?
여기 비둘기들은 진짜 날렵해. 체리를 사십 코루나를 주고 샀다.
보통 해산물을 잘 안 파는 해산물을 샀다.
점심 먹으면 어떤 종류로 먹고 싶어?
아니, 누구 정한 대로 해.
그래서 얘기를 해.
아니 근데 아빠는 자기 얘기하라면
어?
나
입도 뻥끗 안 하면서 엄마 시키면.
어. 그러니까.
빼고 딴 거.
대중이는 굴뚝빵 스니커즈를 먹고 엄마랑 아빠는 바닐라, 나는 젤라또, 치즈케이크.
누가 젤라또야?
나.
왜 젤라또?
응.
그냥 아이스크림 젤라또야.
그냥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을 그냥 이, 이탈리아에서 젤라또를 한 거야. 내가 아이스크림 먹고 싶었던 거지.
그냥 빵 뜯어먹는 거.
손으로 뜯으면 엄청 막 뭐가 나와. 그러니까 베어 먹어.
아, 베어 먹어야 돼?
응.
어우, 살찌는.
살찌는 느낌. 빵 맛있어? 엄마? 그렇게 어제부터 말하던 굴뚝빵을 먹네.
그냥 빵.
응, 맞아. 복숭아. 어디? 어, 그러네? 어, 저거를 이렇게 사도 되겠다. 납작복숭아를 이렇게 들어있는 거는 처음 보네. 사람들이 많이 사가서 이렇게 돼 있나 봐. 아까 거기서는 하나하나씩 있었잖아. 카페를 또 가봅시다. 이제 프라하에서 마지막 일정이야, 엄마.
유명 계속 하고, 아, 저기도 자동으로 하고 있구만. 기계에서 나오냐, 기계에서.
어.
보내 꿈 같은 프라하에서 보냈네. 누구한테 자랑거리 놔주면 너무 크겠어.
자랑하면 사람들이 너무 부러워하겠지.
그러지.
엄마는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자랑하는 편이긴 한데.
<laughs> 나는 너 그러냐. 나는 프라하에서 아 힘들어 죽겠더라.
어.
그러다 이제.
건물 예쁘다.
아, 우리 그 찍은 때인데, 저기서 이렇게 그랬던 데고 했는데.
어, 아까 찍었던데. 어. 딴 길 같다. 박물관 앞에.
아, 나도 한참 하다.
차로 이렇게 가니까. 옆에 저 오픈카야.
봤어.
개 좋은 거 아니냐? 됐다. 된 거야? 뭐 국경이야?
뭔가를 다 그러나?
어, 이제 국경이야. 국경이라고.
이러고 빨리 안 갔어?
태준이가 고생했지. 근데 어쨌든 헝가리라는 거지.